와, 잠깐만, 11시? 야, 갓겜이다. <laughs> 11시에 바로 돼? 아, 오늘 진짜 잘 나와줘야 돼.
이 떠들썩함에 고마워하고가 마차라는 소리야.
자, 파티도 바꿔줘야겠죠? 우리 히아킨 너만 오면 go 파티. 히아킨 자리만 빼고 다 넣어 그냥. 카스, 마이데이, 트립이 미쳤다. 와, 너만 오면 go야. 자, 부적으로 블레이드 곽향 세워놓고 이렇게 딱 카스 세워놓으면 나오겠지? 현재 성옥이 몇 개냐? 95,000개 정도 있거든? 오늘은 캐릭터 가챠가 조금 길어질 수도 있으니까 광추를 먼저 뽑고 가겠습니다. 스택을 먼저 보자. 60, 딱 60 있네? 광추에서 딱 이거 먹고 가보자. 그렇지. 70. 어, 뭐야? 아, 원래 70이 선장이지. 맞다. 그렇지. 그냥 공짜로 먹는 거야. 광추 깔끔하게 먹고 이제 캐릭터 한번 가보자. 이것도 스택 한 30 있지 않나? 와, 진짜 이게 히아킨 히아킨 뜨면 얼마나 좋을까. <laughs> 진짜 개같은 거. 자, 현재 스택 15네. 맞아, 딱 15야. 그러면은 75까지만 간 다음에 단차로 가보자. 일단은 25부터 가보겠습니다. 25 stack, 35 stack, 45 가보자. 55, 자 65, 아 75. 오케이 오케이, 괜찮아 괜찮아. 자, 이제 단차로 가자. 76, 77, 78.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자, 처음이 제일 중요해. 시작이 반이란 말이 있죠? 여기서 나와줘야 풀돌 try를 더 마음 편하게 할 수 있겠지. 그렇지! 일단 명전 반천만에 다 먹었죠? 이제 또 10법부터 가보겠습니다. 오늘 가챠 플랜 딱 말씀드리면은 2돌 전광까지는 확정으로 갈 거야. 너무 잘 나온다 그러면은 한번 풀돌 try 해보는 쪽으로 가볼 것 같습니다. 자, 10법부터 빠르게 가보자. 20법, 30법, 40법, 50법, 60법, 70법. 아, 천장이다. 두 번째 천장 가보자. 그렇지 그렇지, 나와줘야지. 1돌 무난하게 먹어라. 1돌 제발. 74. 우리 미스터 레카가 축하해주러 왔다. 그래 그래. 나이스! 바로 먹었죠? 바로 1돌 했죠? 좋아, 1돌까지 아주 무난하게 먹었다. 그리고 깔끔하게 5뽑까지 딱 이렇게 정리돼 있죠? 이번에도 아까랑 똑같이 75뽑까지 한 다음에 단차를 해볼게. 자, 25뽑. 아, 근데 이렇게 가챠 많이 하면은 한 번쯤은 비틱할 때 됐는데. 자, 35뽑, 45뽑. 되게 안 나온다. <laughs> 일단은 픽돌 안 나는 것만 해도 너무 감사하고 있긴 해. 55뽑, 65뽑, 75다. 그럼 여기부터 또 단차 해보겠습니다. 자, 76, 77. <clears throat> 오케이, 나왔다. 자, 2돌까지 아주 무난하게 먹자. 2돌까지만. 아! 왜 이렇게 몇 돌이지 지금? 12돌인가? 그지 같네 그냥. 아, 왜? 잘 나오고 있었잖아. 잠깐만. 야, 이거 운 나쁘면 안 된다. 이거 지금부터라도 반천만에 나와도 힘든데? 진짜 아슬아슬하게 된다. 마일리지 있으니까 그래, 한번 해보자. 일단 2돌 달려보겠습니다. 다시 10뽑부터 가보자. 10뽑. 아, 풀천은 진짜 개반데? 중간쯤에 나와줘야 돼.
감사합니다. <laughs> 야, 이러면 절대 손해 아니죠? 이러면 이득이죠? 캐릭터 한 개의 티켓 기대값이 100개거든 딱. 아, 그렇지. 아, 바로 나와줬다. 아, 감사합니다. 아, 다행이다. 휴. 자, 그래, 이돌 전광이죠 지금? 근데 여기서 딱 말할게. 여기부터 달리잖아? 그러면은 풀돌을 못해도 돌이킬 수가 없어. <laughs> 3돌 4돌에 걸치거나 그래야 돼. 운 나쁘면은. 아, 한번 달려볼까? 히아를 믿죠? 그래, 믿자. 우리 며느리 잘 나와줄 거야. 자, 그래, 20부터 시작이지. 20 가보자. 안 나왔고 30, 40, 50, 60. 자, 딱 말할게. 여기서 픽 되려면 그만합니다. 여기서 픽 되려면 풀돌이 거의 불가능 수준이야 지금. 꼬라지 보니까. 아, 개쫄리는데? 일단 천장 찍어보자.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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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나타샤. 그래, 어울림. 그래, 우리 블레이드랑 히아킨 어울린다. 3돌 됐다. 이제 돌이킬 수가 없다. <laughs> 이제 진짜 못 돌이킨다. 이대로 바로 끝까지 가보자. 달려보자 한번. 이제 3번만 더 뽑으면 풀돌이죠. 현재 천장은 4번 찍을 수 있다. 마일리지 보면은 그 안에 3번이 나와야 돼. 다시 가보자. 10뽑, 20뽑, 30뽑. 제발. <laughs> 그치, 이런 게 있어줘야지 한 번은. 그래 그래 그래. 지금 가차를 몇 번 했는데 이거 안 나와도 이득인데? 나오면 진짜 쌉이득. 무조건 풀돌 가능. 아, 괜찮아 괜찮아, 이득이야. 30뽑이라 다음 확천을 먹을 수 있어. 픽들 날 거면 이렇게 빨리 나야지, 그치? 자, 가보자. 마음 놓고 사도로 가겠습니다. 마음 편하게. 10뽑, 30뽑, 50뽑. 이제 천장이겠죠 거의? 아마 여기서 뜨면 천장일 거야. 맞아, 맞아, 천장일 거야 이거 아마. 자, 보자 보자 보자. 아, 풀천장이잖아. 잠깐만, 나 스킵해. 오케이, 히아킨 딱 마지막에 나왔네. 현재 사돌이다.
무리하지 마. 적도 있답니다.
자, 두 번만 가자. 두 번만 진짜 제발. 두 번만 진짜. 두 번 가능하죠? 충분하죠 지금? 천장 한 세 번 찍을 수 있습니다. 10뽑, 30뽑, 50뽑. 한 번 더 나와줄 때 됐는. 그렇지, 나와줘야지, 그치? 여기서 히아킨 나오면 진짜 무조건 풀돌 가능. 100% 가능. 아카이브. 그렇지! 50뽑이지 지금. 와, 잘 풀린다. 존나 행복하다 그냥. 한 번 남았지. 바로 달려보자. 무조건 먹는다. 자, 10뽑, 20뽑 갑니다. 픽들 놔도 돼. 어차피 확천 먹어요. 어? 놔도 돼, 놔도 돼. 근데 안 나오면 더 좋고. 그렇지, 그렇지. 천장 쭉 가, 쭉 가. 풀돌 가나, 풀돌 가나. 그렇지, 천장이다. 자, 나와. 나와주세요. 우리 남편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제발 깔끔하게 나오자. 그렇지! 히아킨 풀돌 성공!
아, 이돌파 이후 때 픽들 나면 진짜 돌이킬 수가 없었는데 잘 나와줬다. 내가 처음에 9만 개 정도 있었지? 7만 개 썼네? 야, 나 이거 얼마 쓴 거냐 그러면? 야, 나 100만원도 안 썼는데? 풀돌하는데? 어, 미친, 잠깐만, 나 기분 개 좋은데? 어, 가볼까? <laughs> 가볼까? 아, 근데 풀제까지 할 재원 안 된다. 그냥 다음에 나오는 거 가자. 깔끔하다 그게. 오케이, 자, 이렇게 해서 히아킨 풀돌 너무 알차게 했습니다 진짜. 아, 이번에 내가 걱정이 진짜 많았는데 딱 깔끔하게 나줬다. 스토리 밀러 가는데 이제 나 너무 행복하게 갈 수 있을 것 같아.
검은 구름을 걷어내어 맑은 하늘을 되찾게.
몇 뜨냐? 72만? 어, 맛있는데? <laughs>